배움 가득한 온라인 교실, 존중으로 빛나는 우리. 이것만은 꼭 지켜주세요. 첫 번째, 저작권법 제이십오 조 이 항에 따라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 사진, 글, 그림, 영상 등은 본 수업 공간에서만 이용해주세요. 두 번째, 본 수업을 수강하는 학생들을 제외한 제삼자에게 수업 관련 영상이나 내용을 보여주지 마세요. 세 번째, 이를 위반하여 수업 장면을 캡처, 촬영, 녹화하여 유출하거나 공유할 경우 저작권 침해, 초상권 침해, 교권 침해, 학교폭력 등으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여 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판소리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판소리는 한 사람의 소리꾼이 고수의 북장단에 맞추어 이야기를 소리, 안일이, 발림으로 표현하는 일 인 다역의 전통예술 성악곡입니다. 동영상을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춘향과 도련님이 사랑가를 즐기는디
북을 치는 고수가 등장했고요. 안일이와 발림을 하는 소리꾼이 등장했습니다. 말하듯이 극의 내용을 표현하는 방법을 안일이라 합니다. 또한 몸동작 또는 팔동작으로 극의 내용을 표현하는 것을 발림이라 합니다. 발림 또는 너름새라 합니다. 소리꾼은 발림을 부채로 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판소리가 일 인 다역임을 나타냅니다. 판소리의 소리꾼은 혼자서 여러 배역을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부채를 통하여서 인물이나 대상을 지칭합니다. 이와 같은 발림과 안일이가 마치고 나면 노래를 하게 될 텐데요. 이를 소리라 합니다. 소리꾼의 발림과 안일이에 이은 창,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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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내 암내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떼뜨리고 강릉백청을 따르르르 부엇이는 발라버리고 붉은 저 움뿍 떠 반간 진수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소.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당동 지루지루지 허니 내가 지단 자매 먹으려느냐?
지금 감상하고 있는 노래는 판소리 춘향전중 사랑가인데요.
지금 털털 개살구 작은 도령설니 먹으려느냐?
춘향과 이몽룡이 서로에 대한 사, 사랑을 노래하는 장면입니다. 지금 현재 소리꾼은
아니 그것도 나는 실소.
이몽룡의 입장에서 성춘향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리 가거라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지금은 부채를 이용하여 발림을 하고 있습니다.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빵긋 웃어라 잇속을 보자. 암내도 내 사랑아.
발림에 이어 안일이가 이어집니다.
춘향이도 파급이 되어 도련님을 랑군자로 업고 노는 둥둥둥 내 낭군, 어허 둥둥 내 낭군, 도련님을 업고 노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부용자략 모란화 담화봉저 비조을 씨고 소상 동정 칠백리일세 그 보아도 좋을 호로구나. 둥 두둥둥 어허 둥둥 내 사랑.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판소리에 등장하는 소리꾼은 북장단에 맞추어 노래로 줄거리를 이어가는 사람입니다. 동영상에서 살펴본 것처럼 소리꾼은 소리, 안일이, 발림을 하며 소리판을 주도합니다. 고수는 소리북을 연주하는 사람인데요. 소리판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반주자임과 동시에 추임새를 해서 흥을 돋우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고수의 중요한 역할을 일고수 이명창이라 표현하기도 합니다. 초기 판소리는 열두 마당까지 존재하였지만 현재는 유교적 가치관에 맞는 다섯 개의 이야기만 남아있습니다.
먼저 춘향가입니다. 춘향가는 춘향과 이도령의 만남, 사랑에 빠진 춘향과 이도령, 춘향을 두고 한양으로 떠나는 이도령, 사또의 부탁을 거절하여 옥에 갇히는 춘향, 재회하는 춘향과 이도령, 벌받는 사또, 이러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감상한 사랑가는 사랑에 빠진 춘향과 이도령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판소리의 이야기는 심청가입니다. 심청가는 어린 심청과 젖동냥하는 심봉사, 물에 빠진 심봉사를 구하는 스님, 인당수에 몸을 던지는 심청, 용왕을 만나 연꽃에서 환생하는 심청, 부녀 상봉과 눈뜨는 심봉사, 이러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심봉사를 향한 심청의 효심을 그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수궁가입니다. 용왕이 병을 얻어 탄식하고 별주부가 육지에서 토끼를 만나 토끼를 용궁으로 데려가고 용왕 앞에서 기지를 발휘하며 결국 육지로 멀어져가는 토끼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용왕의 병을 치료하기 위한 별주부의 충심을 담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흥부가인데요. 착한 흥부는 복을 받고 나쁜 놀부는 벌을 받는다는 권선징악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판소리의 이야기는 적벽가입니다. 적벽가는 유비, 관우, 장비 등 중국의 역사인 삼국지에 등장하는 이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소리, 안일이, 발림에 대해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소리 또는 창은 판소리 공연 중 소리꾼이 노래하는 것을 말합니다. 안일이는 소리꾼이 창을 하는 중간중간에 가락을 붙이지 않고 설명체나 대화체로 말하듯이 하는 것을 말합니다. 발림은 소리꾼이 판소리의 내용에 따라 소리의 극적인 전개를 돕기 위하여 몸짓이나 손짓으로 하는 동작을 뜻하며 너름새라고도 합니다. 추임새는 장단을 짚는 고수가 소리꾼의 소리 사이사이에 좋다, 얼씨구, 의 등으로 반응하며 흥을 돋우는 것을 말합니다. 판소리의 소리꾼은 혼자서 여러 역할을 해야 하기 때문에 부채를 활용한다 했습니다. 인물 또는 사물을 지칭하거나 또는 그 특징을 직접적으로 묘사하기도 하며 부채를 통해 극의 시작과 끝을 알리기도 합니다.
수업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판소리의 구성 요소를 설명해 봅시다. 판소리란 한 사람의 소리꾼이 고수의 북장단에 맞추어 다섯 마당의 이야기를 소리, 안일이, 발림으로 표현하는 일 인 다역의 전통 문화 예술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 인 다역인 판소리와 일 인 일 역의 창극을 비교하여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